조지아, 조지아 인게 조지아. 조지 부야지. 안녕하세요, 라이브러너입니다. 오늘 제가 영천에 한번 갔다 오려고 합니다. 영천에 단풍나무가 엄청나게 큰 곳이 있다고 들었거든요. 제가 옛날에 바춘에서 한번 봤는데 굉장히 이쁘더라고요. 그리고 거기에 영천에 가면 희락식당이라고 도가니탕이 맛있는 곳이 있다고 합니다. 거기서 뜨끈뜨끈한 도가니탕도 한 잔 먹고 그렇게 한번 오려고 나왔습니다. 지금 시간이 한 10시, 11시쯤 됐는데 아마 도착하면 한 12시 반쯤 될 것 같아요. 1시간 반 정도 가야 되는데 한번 가보겠습니다. 날씨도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잘못 들어왔다. 아, 이 초반부터 뭐야 이거. 아, 이 너무 신나서 내비야 보고 가다가 잘못 들었군네. 휴게소 좀 들려야겠다. 내가 커피를 한 잔 먹었고 커피를 한 잔 먹고 갈게요. 아, 카페인이 되게 말리네. 기름 갖다 오면서 넣을까? 고급유 있네. 고급유 넣고 가야겠다. 거기 있네. 와. 예.
얼마?
까등, 지금 얼마 더 갈지 모르겠는데. 일단, 넣을 수 있나, 넣을 수 있어. 반갑습니다. 야, 9,800원. 아, 예, 있네. 자, 기름을 넣고, 커피를 한 잔 먹고 가겠습니다. 커피는 여행에 절대 빠질 수 없는 거지. <laughs> 지금 잠깐이라도 충전을 좀 시켜갖고 이렇게 충전을 좀 시켜놓고 커피 한 잔 먹고 오겠습니다. 커피, 커피, 커피 맛있다. 혹시 따뜻한 거 있어요?
조지아, 조지아, 인게 조지아. 조지 부야지. 아, 길이가 딱 맞네. 딱 좋아. 좋았어. 처음에 내가. 좋았어. 완벽해. 자, 출발! 야, 가로수길. 야, 가로수길 좋다. 이런 거 좋다. 손이다, 손이다, 손이다! 자, 가자! 가자! <laughs> 14km 동안 직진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갑시다. 오, 여기 같은데? 느낌이?
예. 코로나 때문에 들어가시지는 못합니다.
여기 그 운동장 한 바퀴만 돌면 안 돼요?
코로나 때문에 학교 울타리 안으로는 못 들어옵니다.
예. 야, 이 코로나 때문에 들어가도 뭐하네요, 학교에. 근데 지금 여기 밖에서 한번 보려고 하는데, 야, 이 나무가 굉장히 큽니다. 야, 가까이서 보고 싶다. 아, 저분들은 선생님인갑네. 저거는 은행나무네요. 저거는 은행나무고, 이거는 무슨 나무인지는 모르겠네. 굉장히 큽니다. 여기 사람 한 대여섯 명씩 안에 될지 싶은데, 특히 저 나무가 제일 큽니다, 지금. 야, 이쁘다. 여기 말고 저 근처에 은행나무 진짜 엄청나게 큰 거는 봤거든요. 그거를 한번 제가 확인을 해 보려고 저 경비 아저씨님한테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제가 뭐 물어보려고 외지에서 왔는데 여 근처에 그 은행나무 엄청나게 큰 거 있는 데 있던데 혹시 아세요?
예. 은행나무 큰 데는 뭐 별로 그렇게 크진 않지만은 임고서원.
그 무슨 절같이 생겨갖고 이렇게.
거기 한 100m, 150m 내려가면 우측으로 있어요.
아, 예.
우측으로 들어가는 길 보면 개화집 이래 있고 그런데 그 임고서원 거기 가시면 예, 거긴 들어가도 예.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거기는 들어갈 수 있죠, 맞죠? 예. 자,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임고서원으로 가겠습니다. 여기 영천에 있는 임고서원, 아까 거기 임고초등학교 바로 옆에 있습니다. 500m도 안 걸리거든요. 야, 저기 은행나무가 빨갛게, 은행이 아니고 단풍나무가. 이야, 은행나무 봐라. 와, 와, 굉장히, 굉장히 큽니다. 와, 아, 이게 안 쓰러지라고 이게 받침대도. 임고서원 은행나무, 경상북도 기념물 제63호. 하, 완전 노란색으로 바뀌면 정말 이쁘겠는데. 야, 정말 크다. 이렇게 은행나무도 보고 날씨도 좋은데 굉장히 기분 좋은 곳입니다. 임고서원이랑. 이제 시간도 1시 됐으니까 밥도 먹으러 가야죠. 영천에 있는 도가니탕 한번 먹으러 가겠습니다. 희락식당 곰탕. 아, 여기 있다. 야, 이렇게 숨어있네요, 이중에. 오케이. 희락식당.
이렇게 안쪽에 있습니다. 안쪽에.
혼자이십니까?
예.
뭐 드릴까요?
도가니탕 하나 주세요.
알겠습니다.
저는 도가니탕 시켰습니다. 이렇게 반찬도 깔끔하게 나오고요. 메뉴는 저렇게 있습니다. 일단 맛있게 먹고 가겠습니다. 자, 이제 다 먹고 집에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집에까지 4시쯤 도착하네요. 지금 2시인데 2시간 걸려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유, 깍두기 맛있네요, 이게. 동아리탕은 내가 좀 원래 옛날부터 좀 좋아했었고, 깍두기 역시 탕집은 깍두기가 맛있어요. 깍두기가. 자자자자, 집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지금 가을 시즌인데 이렇게 맨날 가는 곳 말고 이렇게 시즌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곳, 예를 들면 여름에는 뭐 벚꽃 보러 가고, 예를 들어 봄에는 벚꽃 보러 가고, 여름에는 바다, 가을에는 산, 겨울은 모르겠네요. 지금 아니면 못 보는 곳, 그리고 색다른 곳, 이런데 여행 한번 떠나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도 오늘 이렇게 가을 시즌에 맞게 은행나무를 보러 왔지만 그래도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긴 있네요. 다음 주 좀 왔으면 괜찮았을 텐데, 그래도 즐겁게 라이딩하고 이렇게 집으로 무사히 복귀하겠습니다. 투어 나가실 때 안전운전 하시고 즐거운 바이크 라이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가끔씩 이렇게 좋은 곳도 있으면 영상으로 담아 올릴 테니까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정말 고맙겠습니다. 야, 길 멋지다 저게. 야.